안녕하세요. 자, 문자로 종목 상담 문의 주셨습니다. 우리손에프엔지 이천사백오십육 원 분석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주셨는데, 자, 먼저 어, 이천, 이 우리손 에프엔지라는 종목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어, 기술적인 부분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손 에프엔지라는 종목은요. 자, 우리손에프엔지. 자, 우리손 에프엔지는 어, 정확히 말하면 뭐 식품, 뭐 기본 식료품 소매 어, 라는 회사로 좀 들어가 있는데, 어, 그룹명이 이지바이오라는 걸 봐가지고는 제가 봤을 때는 축산, 도매 이런 쪽으로 어, 나올 것 같은데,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 부문을 좀 보면은 사육을 어, 사업을 하고 있는 상태고, 뭐 돼지, 소, 뭐 기타 뭐 있죠. 그 다음에 어, 가공 유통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단체 급식이라던가 뭐 식육 판매, 직매장, 생생매장 이렇게 안내 좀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해외 사업에서는 뭐 해외로 진출하는 뭐 사료라던가 이런 것들을 진출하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조금 다르게 뭐 바이오 가스를 통해서 이 바이오, 바이오를 통해서 뭐 전기 에너지를 또 생산하는 또 사업을 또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, 안내가 좀 되고 있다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사업을 이 정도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런 사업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살펴보자면은 어, 매출이 상당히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매출이 좀 상당히 좀 잘 나와주고 있죠. 매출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뭐, 어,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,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좀 좋습니다. 뭐 십오 퍼센트 정도 나와주고 있고, 순이익 같은 경우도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유보율이라던가 어, 부채 비율도 좀 만족할 수준 정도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좀 안내 좀 볼까요? 그 다음에 뭐 기업적인 주주가 이지바이오와 팜스토리 많이 들어보셨죠? 그래서 어, 대부분이 뭐 가축, 뭐 돼지, 뭐 이런 거랑 상당히 영향이 많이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기술적인 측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술적인 측면은 이천사백오십육 원이면은 어, 어느 정도 좀 볼까요? 이천사백오십육 원. 자, 이천사백오십육 원. 자, 이천사백오십육 원이 여기입니다. 이천사백육십오 원이 요 정도. 그러니까 어, 차트로 좀 보면은 요 정도 되겠죠. 지금 현재 어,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요 정도. 여기, 여기죠. 여기 요 정도. 근데 지금 보면은 음, 조금 가격이 좀 많이 주저앉았습니다. 보통 주가가 또 어떻게 흘러가냐면은 어, 주가가 지금 아래서 보듯이 밑에 이거 반복합니다. 그러니까 밑에 있던 게 어떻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결국에는 하늘로 올라가고, 하늘로 도착하게 되면은 다시 어떤 방식을 통해서 땅바닥으로 다시 떨어지게 됩니다. 땅바닥에 떨어지게 되면 또 어떤 방식을 거쳐서든지 다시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요. 그래서 이거를 반복하게 되는데, 이 반복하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 어, 하늘로 해서 다시 땅바닥으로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떤 과정을 거치든지 상관없이 다시 땅바닥으로 떨어질 겁니다. 그 말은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냐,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유력하다는 뜻이죠. 그리고 그리고 자, 좀 보면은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조금 살펴보자면은 기술적인 부분들이 안 먹혀요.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오랫동안 좀 장기 하락으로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뭐 한 이 개월 간격이 떨어졌는데 조금 장기 관점에서 좀 보자면은 이렇게 되겠죠. 뭐 거의 뭐 음, 우리손 이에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손 이에프지, 우리손 이에프지, 저 우리손 에프엔지, 에프엔지. 자, 어, 월봉 차트로 좀 보면은 좀 주저앉았어요. 월봉 차트가. 월봉 차트가 좀 주저앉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틀 동안 좀 빠지고, 이건 뭐냐? 이건 어떻게 바라보냐? 자, 이렇게 진행됩니다. 어, 여기 바닥에서 하늘에 닿아서 다시 또 올라가고 또 다음에 다시 땅으로 떨어지고 반복입니다. 반복. 주가는 계속해서 반복의 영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도 장기 하락 가능성이 매우 있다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장기 하락 가능성이 좀 있고, 자, 자, 이렇게 어, 장기 하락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떨어지게 되면 뭐 한 천육백 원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는 좀 계속 흐를 거, 흐를 겁니다. 그리고 밑에 갭도 있죠. 지금 보시면은 밑에 갭이 있습니다. 갭. 요 갭 구간이 있어요. 보시면은 제가 한번 칠해볼까요? 여기 갭 구간이 있어요. 갭 구간. 여기까지는 쳐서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이게 어느 정도 가격대면 천팔백 원대, 천팔백오십 원입니다. 천팔백오십 원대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, 높습니다. 천팔백오십 원까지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어떻게 하는 게 좋냐라고 한다면은 일단은 뭐 매수는 늦었어요. 뭔가 손절치기도 좀 늦었고, 얘는 다만 얘는 그냥 손절을 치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를 손절을 치고 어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다만 지금 현재 유월달이죠. 유월달. 유월달인데 어, 칠월 봉이 되게 되면은 윗꼬리가 조금 달릴 겁니다. 윗꼬리가 조금. 왜냐면은 어, 이 꼬리가 안 달리는 적이 없어요. 윗꼬리가. 윗꼬리가 조금이라도 달리죠. 지금 봉들을 좀 보면은. 그쵸? 그러니까 칠월달에도 역시나 봉이 윗꼬리가 조금 달릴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면 보통 이 이천오백 원대까지는 올라갈 텐데 이천오백 원 정도 라인에서 이십일선과 터치하는 이 구간에서 아마 터, 어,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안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홀딩보다 추가 매수보다는 어, 손절을 좀 쳐주는 게 어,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